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가 A라고 하면 여기가 A야. 이게 H야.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A, H가 맞아. 그치? 근데 여기가 B라고 할게. C. 그리고 여기가 C야. 여기가 B야. 불러. 이분의 일 이외로 쓸 수 있는 거 있어요. 밑변이 A예요. 높이를 여기서 바라보니까 넣어본 거니까 C sin B예요. 웃기고 있네. 난 이쪽에서 볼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 밑변은 A는 변함이 없고 높이는 B sin C죠. 공식 하나 나온 거예요.
어, 예.
이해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이래. 넓이는 이분의 일 양팔이야. 각이 나라고 했어. 이 길이가 알아야 돼. 양팔을 알고 이쪽으로 할 땐 양팔을 끼인 각이야 이게. 알았니? 삼각형 넓이 공식이야. 이분의 일 양팔. 따라서 이분의 일 양팔 끼인 각 사인 본 거야.
이분의
알았어? 자, 그러면 삼각형이 됐으니까 삼각형을 복제하면 뭐가 되냐? 여기가 A야. 이게 높이야. 여기가 세타라고 불러. 그럼 요 길이가 예를 들어서 B라고 하면 여긴 뭐야? B sin 세타지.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sin 세타. 자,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 얘기하세요 지금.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복제해서 갖다가 거꾸로 붙여. 그럼 이거 무슨 도형이라고 불러? 얘를 복제해서 갖다 붙이면 평행사변형이죠?
음, 평행
평행사변 넓이 불러요.
이변
이분의 일 에이비 sin 세타에다가 그런 거 두 개지. 에이비 sin 세타야.
사,
평행사변 넓이야. 밑변 높이, 밑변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됐어? 자, 그런데 니네 이거 기억하는지 모르겠네. 자, 여기가 사고 얘가 사면 넓이의 비는 몇 대 몇이야? 사 대 삼이야.
네,
이렇게 있으면 이거와 이거의 넓이의 비도 몇 대 몇이야?
사,
사 대 삼이야. 얘 그대로 옮기면 돼. 잘 이해 안 돼? 평행선 긋게. 평행하면 얘 이 넓이나 이 넓이인데 얘를 이거를 그대로 이쪽으로 평행해서 요 넓이나 이 넓이 같아 안 같아? 같아.
네,
음,
돼?
네,
자, 그러면 사각형을 줄 거야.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인데 이런 사각형을 주고 시험 문제를 내. 요 길이는 줄 거야. 에이오. 요 길이도 줄 거야. 요건 B로. 그때 끼인각 세타야. 이때 이거의 넓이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가 단위니까 센티미터니까 A하고 B는 곱할 거야. 센티미터 제곱은 됐어.
높이는 뭐게? 이게 문제죠? 이제부터 잘 보세요. 어떡하나? 시험 문제에서 얘가 등장할 때 이유가 있어요. 넓이는 니네 구할 수 있는 건 뭐만 있어? 삼, 사, 구만 있어. 삼각형, 사각형, 부채꼴. 부채꼴 달라? 없어. 그럼 둘 중에 하나인데 얘는 이렇게 되면 내가 아는 도형이긴 하지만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도형은 아직은 아니에요. 유일하게 남습니다. 뭐가 가능해요? 얘를 옮겨야 돼요. 그럼 평행선을 그어요, 이렇게. 그럼 얘를 이렇게 옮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유지를 해야 되네. 그래서 잘 들어. 얘를 그대로 복제를 해요. 이걸 여기다 복제해. 여기다 이거 복제해. 여기도 이렇게 복제해. 이렇게 복제를 하면 에, 요 넓이가 엑스엑스, 와이와이 복제했어요. 더블유더블유. 그러면 요 길이가 현재 B고 평행하니까 요 길이는 A야. 이거는 막꼭지가 아니까 세타, 대각선이 같으니까 세타야. 얘랑 똑같은 게 나와.
음.
밑변 B, A, sin 세타죠. 그쵸? 근데 몇 개로 만들었어요, 얘를? 유일하게 바깥쪽으로 복제되는 건 얘밖에 없어. 그래서 절반이 돼요. 알았어? 그래서 이분의 일 대각선 곱하기 sin 세타가 사각형의 넓이야.
음, 똑같.
돼? 얘랑 똑같다고 하면 안 돼. 얘는 응용이 된 거야. 그래서 이거 나눠줄 테니까 너는 월요일까지 해와. 아, 월요일이라네. 씨. 뒤로 줘. 아주 그냥 꼭 그거 맞춰가지고 엄마 꼭 금요일날 가야 돼. 금요일날 가야 내가 잔뜩 쉴 수 있어. 그거지. 일 번 프린트 봐. 이거 프린트 때문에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지금 안 나와. 일 번 응용해서 해와. 얘들은 금요일날 이거 제대로 할 건데 일 번도 뭐야? 넓이니까 뭐 나와야 돼? 이거 해봐. 이거 배워. 자, 양팔이야. 양팔, 양팔, 나나나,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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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거, 낀가. 이번엔 양팔. 그럼 거기 봐. 사인 B니까 이분의 일 써봐. 이분의 일 십이 곱하기 구 사인 B는 이십칠 루트 삼. 사인 B 나오니까 탄젠트 나올 수 있어. 얘 감. 삼 번은 삼 번 봐. 삼 번은 색칠한 부분이 무슨 도형이야? 삼 번 부채꼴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요. 활꼴이야. 따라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구야? 원이야. 따라서 오씨를 연결하고 부채꼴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주셔야 돼요. 자, 사 번 보세요. 사 번은 지금 몇 각형이요? 십이 각형이지? 호준이 십이 각형의 넓이 공식 배운 적 있어 없어?
없어요.
어, 그럼 이거 자르란 얘기예요. 자르면 몇 개가 나와? 삼각형? 열두 개가 나올 거야. 그럼 양팔이 누구야? 사하고 사야. 끼인각 나올 거야. 삼백육십 원 가운데는 삼십 도야. 예, 그런 거고. 자, 오 번.
오 번은 어디가 중요해? 끼인 각이요. 팔이 두 개 있어. 육하고 십. 그러니까 A가 그 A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하라고. 이거 이렇게 표시해놔. 이거 중요한 거야 이거. 애들 표시 안 해 자꾸. 일 번도 B에다가 표시해줘. B. B에다가 이렇게 각 표시할 때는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이렇게 표시해주라고. 색칠. 크게 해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육 번 봐. 육 번 뭐야? 넓이 문제지? 양팔이 누구요? X하고 십이지? 끼인 각이 몇 도요? 백이십 도지? 헐, 백이십 도는 어떻게 해요? 백팔십에서 빼준 걸로 쓰시면 돼요. 문제 없어요, 그럼. 자, 칠 번은 아예 끼인 각이 표시되어 있어. 팔 번도 끼인 각이 어딨어? 백이십에 있는 거야. 어? 그럼 육십 도짜리 쓰는 게 나아. 반대편. 자, 그 다음에 구 번은 끼인 각이 어디니? 삼십오 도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 이십오 도 모르는 거. 근데 합쳤더니 육십 도니까 어디가 아는 게 돼? 비씨에이가 아는 각이 돼. 끼인 각이 돼. 어차피 팔은 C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십 번은 뭐야? 평행 사변형이지? 팔은 누구하고 누구야? 팔하고 십이지? 얘 각? 자, 다음 페이지 봐. 십일 번은 어떻게 구해? 부채꼴 and 삼각형 and 삼각형 빼주면 돼. 십이 번은 넓이 물어봤지? 어떻게 자를래? 이렇게 물어본 거야. 어떻게 잘라? 비디를 자를래요? 에이씨를 자를래요? 각을 함부로 자르는 게 아니라 그랬어. 그래서 에이씨를 연결해서 찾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십삼 번은 땅콩 문제예요. 중이 거. 십삼 평행하면 뭐 할 수 있다 그랬어?
음,
옮기란 얘기야. 십사 번은. 십오 번은 각도 어디 잘라야 돼? 비디야 에이씨야? 안 볼 거야?
H,
십오 번은 어디 잘라?
H,
에이씨 잘라야 돼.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넘겨. 십육 번은 뭐부터 먼저? 오씨 연, 오씨를 연결하는 게 먼저야. 십칠 번은 어디를 연결하는 게 먼저야? 에이씨야 비디야? 비디를 연결해. 십팔 번은 양팔 있고 가운데 눈알이 있지? 그게 중요한 거고. 십구 번은 어디에? 눈알이 중요해. 이십 번도 눈알이 어디 있어? 육십 도. 자, 이십일 번. 이건 큰 문제 없고. 이십이 번 사십오를 아마 줬으니까 비씨의 길을 찾으란 얘기야. 이십삼 번은 몇 각형이요? 십이 각형이니까 몇 조각 내야 돼? 열두 조각. 어디서부터? 중심으로부터. 그리고 삼각형 몇 개 나와 그럼? 열두 개. 이십사 번은 뭐를 연결하는 게 먼저야?
O,
오씨를 연결하는 게 먼저야. 그럼 부채꼴 and 삼각형이야. 그러면 오씨비의 각도도 분명히 구할 수 있어. 이십오 번도 마찬가지야. 어디 연결해야 돼? 에이씨야 아니면 비디야?
H,
에이씨. 다음 페이지 넘겨. 눈알 보여 안 보여? 팔하고 눈알.
U,
칠하고 팔. 가운데 눈알 삼십. 이십칠 번.
육하고 십이 눈알 보이지? 이십팔 번 눈알이 한쪽이 없어. 이십구 번 끼인각이야. 삼십 번도 끼인각. 이거 풀어갖고 와. 너는 다음 주 수요일이야.
끊어요.
네.